안녕하세요. 우리 집 마련을 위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한 달 40만 원 쓰는 절약 브이로그는 아니고 일단 시작합니다.
이른 출근을 위해 기상한다. 후다닥 회사 go. 개발자로 출근. 오전 업무 시작. 하다보니 점심. 폭풍흡입하고 오후 업무 시작. 겁나 일하고 퇴근한다. 저녁은 30분 만에 해결해야 해. 왜냐면 7시까지 다시 출근해야 하니까. 필라 강사로 출근. 수업 3개 하고 드디어 집고. 하지만 내 하루 아직 안 끝났다. 야식 먹을 예정. 배달시키면 돈 드니까 직접 해먹는 짠순이 주부나야 나. 직접 판 바지락 술찜. 알뜰하게 돈 아꼈다고. 캬캬캬캬캬. 야식 먹고 하루 마무리는 유튜브 편집. 아, 12시 지났네? 자야겠다. 포잡러의 하루 마무리하고 이만 잔다. 잘자. 안녕, 나야 나. 회사에서 개발자로 일하고 센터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고 집에서 주부로 일하고 침대에서 유튜버로 일하는 포잡러 짠고롱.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하냐고. 그야 부자가 되고 싶으니까. 내년까지 남편이랑 부지런히 벌어서 1억 모으는 게 목표야. 하지만 이렇게 개미처럼 일해도 돈을 펑펑 쓰면 1억을 모을 수 없어. 그래서 절약을 하기 시작했지. 일단 예산을 다 줄여. 그렇게 여태껏 생활비 40만 원 쓰기 절약 브이로그 하며 잘 지키고 있었어. 하지만 요새 포잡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못했어. 젠장. 솔직히 많이 일한다는 핑계로 이 정도는 써도 되지 않을까 해서 하지 않았어. 짠순이 습관이 몸에 배어 있어서 소비가 심각하지는 않지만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저축률도 마음에 안 들고 몰라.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안 되겠어. 초심으로 돌아가겠어. 다시 절약팅 시작이라고. 혹시나 내 브이로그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면 너무 미안해. 기다려줘서 고마워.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영상으로 절약팅하는 모습으로 돌아올게. 그럼 이만 안녕. 안녕, 나야 나 포잡러 짠고롱. 내 주말 일상을 보여주겠어. 사실 딱히 별거 없어. 왜냐면 거의 뻗어 있거든. 일어난 시간 좀 봐. 대단하지? 직장인, 필라테스 강사, 유튜버, 주부로 정신없이 사는 포잡러에게 일찍 일어나는 주말은 사치야. 주말에는 늦잠도 자고 쉬면서 충전의 시간을 갖는 편이야. 평일에 포잡하며 에너지 다 쓰기 때문에 주말엔 침대 충전이 격하게 필요해. 근데 말하다 보니 배고프네.
파테크로 키운 파넣고 끓인 라면 대령에 다 먹었으면 다시 뒹굴 이러고 오후 내내 섰어. 흠 너무한데 생산적인 집안일을 해볼까. 젠장 주말에도 뼛속까지 개미로구나. 하지만 주말에 집안일을 해야 다음 주가 굴러간다고. 빨래를 해야 다음 주 입을 옷이 생겨. 다음 주에 먹을 밥도 찌개도 미리 해놔야 편해. 그 와중 우리 집 댕댕이도 챙겨야지. 안 뭐야, 주말이 다 가버렸네. 주말 왜 이렇게 빨라. 돌아 다시 월요일. 놀랍겠지만 실화야. 포잡하러 간다. 안녕. 안녕, 나야 나 짠순이 짠고롱. 이번 영상에서는 내 취미 생활 자랑하고파. 보고 벌써 눈치챘지? 난 식집사야. 식물들을 키우고 있지. 하지만 알다시피 취미 생활은 다 돈이야. 이 세상 식물들을 집에 다 데려오고 싶은데 돈 아끼느라 참는 중이야. 나름 나만의 절충안으로 한 달에 식물 하나만 데려오고 있어. 얘는 이번 달에, 얘는 저번 달에, 얘는 저저번 달에. 언제 이렇게 많이 생겼지? 그래도 더 데리고 오고 싶어. 하지만 알지. 가지고 싶은 걸 다 사면 돈을 모을 수 없어. 그래서 이렇게 해보기로 했어. 식물 사지 말고 과일 씨앗을 발아시켜보는 거야. 사지 말고 직접 키워볼 예정이야. 발아 성공하길 빌어줘. Coming soon. 발아하는 동안 집에 있는 식물들 놀지 마. 분신술을 배워보자. 얼마 전에 집에 있는 몬스테라가 번식 성공해서 엄마한테 선물로 줬어. 돈 아끼며 식물도 키우고 선물도 주고 나중에 한번 팔아볼까. 이게 바로 식테크? 짠순이 취미도 테크테크해. 나중에 식테크한 많은 식물들이랑 같이 올게. 안녕. 안녕, 나야 나 짠순이 짠고롱. 요즘은 정말 미친 고물가 시대야. 마트 갔다가 식재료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 먹미? 젠장 파까지 이렇게 비싸지면 도대체 뭘 사 먹으라는 거야. 그래서 결심했지. 홈파밍족이 되기로. 일단 제일 쉬운 파테크부터 시작하기로 했어. 파 한 단 산 걸 다 자르고 나머지 두 개만 남겨놨어. 자른 파들은 냉동실에 넣고 요긴하게 먹어야지. 남겨놓은 파는 흙에다가 심어보았어. 오, 그럴듯한데. 마무리로 물주기 끝. 엄청 쉽지? 이제 얘가 무럭무럭 자라기만 하면 돼. 기다렸다가 정확히 2일 후에 문안 인사하러 가봤어. 아니, 이게 뭐야. 자랐잖아. 파테크 성공이야. 기특하다. 더더 무럭무럭 자라도록 해. 내가 잘라 먹을 테니까. 넘 기뻐서 오늘 라면 끓일 때 파를 넣어서 먹어보았어. 파야 파야 자랑스러워해라. 너는 내 식비를 아끼게 하고 장렬히 네 임무를 다했으니 맛있더라. 파야, 앞으로 계속 부탁해.
호롱아. 보자. 안녕. 안녕. 와.